두더지가 달아나는 소리. 근데 왜 불고 보자. 하, 상쾌해. 어떻게 다 부러졌어? 나 우리 집에 갈래? <laughs> 딱 숙여놨죠? 작죠? 난 이게 거는 게 좋더라고. 이렇게. 손이 작으니까 스몰 사이즈 2개. 수세미도 샀고요. 전자레인지 용기가 없어서 샀고요. 무형광 화장솜 동그란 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건 네모난 거고. 또 솜이 풀어지지가 않아서 좋더라고요. 저는 또 화장솜 동그란 통에 맞게 이걸로. 이게 좋더라고요. 네, 애착컵 여기 있네. 통이 귀엽다. 손목 쿠션. 어우, 좋은 아이디어네. 아, 회 먹고 싶은데 못 먹어.
보니까 내 거 11,800원 세일해서. 이제 라면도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어? 이게 다 라면이란 말이야. 와, 진짜. 뭐야 이거? 이런 거 새로 나왔어? 찹쌀가루 3,590원. 참기름이 23,900원. 이거는 손바닥만한데 15,900원. 정말 병 작아요. 지금 옆에 있는 오뚜기 병보다 작잖아. 넘보니 아침 식사. 이거 50% 할인되는 거야. 아침 세일해. 14,900원으로 세일하네. 아, 황태채도 세일하네. 견과류를 먹고 싶은데 호두를 먹고 싶어. 야, 호두가 별로 안 비싸네. 응? 국내산 맞아 이거? 미국이구나. 자, 끝났어요. 이제 이만큼 사면 얼마가 나올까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사본 거라. 어머머, 어디 가니? 자, 얼마가 나올지 영수증 공개하겠습니다. 영수증 공개할게요. 오예, 빈자리. 빈자리 생겼어. 14만원. 주차를 잘못해서 옥상에다 주차했어요. <laughs> 아우, 서러워. 비 왔나? 옥상 주차장 돈 2만원이야. 응? 와. 아까는 주유소에서 기름 넣다가 내가 뭘 잘못 건드렸는가 봐. 그냥 이렇게 탁 치면서 세상에 뒤에 막 뒷창문에 와이퍼가 움직이고 앞창문에 와이퍼가 움직이고. 아우, 장난 아니었어 진짜.
이 돼지 감자차 농부님이 예전에 덮은 거예요. 수확해가지고. 이거. 오늘은 돼지 감자차. 2년 전에 수확해가지고 농부가 덮은 거. 그리고 오늘은 이 우유팩은 한 번 쓰고 그냥 버리는 거예요. 생선 튀길 때도 뚜껑으로 사용하고 한 번 쓰고 버려요 그냥. 오늘은 테라스에 나와 있네 우리 고양씨가.
반찬거리 좀 있나 하고. 이게 뭐였지? 얘도 하나 가져가 봐야겠다. 나중에 불려서 볶아 먹게. 이것도 하나 가져. 이거는 데쳐놨기 때문에 가서 바로 그냥 해동만 해가지고 그냥 무쳐 먹으면 돼요. 그래서 편리해 이게. 데쳐서 냉동 보관하는 게. 쑥갓, 고추, 빨간 고추. 무 너무 맛있어. 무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바짝 잘랐다고 하더라고 이번에는. 궁금해. 마트 장 봐서 갑니다. 고양시가 밥 달라고 벌써 밑에 내려가 있네. 밥 달라고? 아이고, 네가 몇 살인데 밥을 챙겨줘야 돼. 네가 알아서 먹어야지. 아, 알았어. <laughs> 오늘은 이거를 한 서너 개 짜줬어요. 세 병하고 요거 남은 거예요. 들기름 짠 거. 세 병하고 요거 나왔더라고요. 엄청 진해요. 참기름 같아 막. 어머, 어머. 전에 친정 엄마가 주신 것도 좀 남았거든요. 감칠맛에 참치액젓. 시커매지기 때문에 조금 해야 돼. 마늘. 지겠다. 제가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물에 빠지면 내가 건져줘야 되거든. 한참 걸렸다. 그래도. <laughs> 아, 여기다 뭐 얹어놓자고. 거기 칼 가는 거 얹어놓을까? 무거운 걸 얹어놔야 되는데. <laughs> 멀쩡하네. <laughs> 멀쩡하네. 다 써가거든요. 고추장아찌. 파김치. 또 뭐 있더라? <laughs> 작게 웃어라, 씨. 너 왜 그래? 어? 네가 왜 큰 소리를 치고 그래? 야. <laughs> 아, 무서워라. 소리 엄청나게 크네. 아이고, 저 진상짓 하는 거 봐라. 아이고. 응, 뭐 하는겨? 뭘 먹어?
구슬 아이스크림 같다. 구슬 아이스크림. 쪽파가 너무 많아갖고 이거 썰어놔서 냉동해놨거든요. 근데 지퍼락이 없어가지고. 이거 국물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두부 좀 썰어 놓으려고. 장작을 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해보겠습니다. 제가 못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지금 분리수거하고 지금 마트 잠깐 갔거든요. 아, 살아났습니다. 저도 잘합니다. <laughs> 이걸 가위로 잘라야 되나? 기억이 잘 안 나네. 이 안에 씨도 있네. 똥똥아, 너 엉덩이로 카메라 가렸다. 이쪽에서 먹어. 흰닭 이리 와. 어? 오, 아무도 없네.
어우, 신상 많이 나왔네요.
6만 원에 팔았다네, 후추를 한 마리.
한 마리? 뭐 이렇게 싸?
나보고 팔아달라고 하길래 내가 안 한다 그랬더니
6만 원이면 엄청 싼 거지 무슨.
6만 원에 팔았대요.
16.2도. 아침에 일어났더니 정말 춥더라고요. 지금 농부님이 지금 열을 올리고 있는데 커피 한잔 해야겠어요. 지금 온수만 사용 중이죠. 나무 하나 더 넣어요. <laughs> 나무 하나 더 넣어요. 아유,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뼈에 바람 들어가고. 아유, 핸드폰 놓고 다니는 건 처음이네. 아직도 이렇게 꼈네? 운행 불가. 이거 사라져야 가지. 아유, 뭐 급할 건 없는데. 왜 주소 갑자기 여기다 싸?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 너 다 응가하지 마. 알았지? 안 번접자, 안 번접자, 안 번접자. 간다, 간다. 아, 추워. 아우, 아프다. 추워. 어머, 뭐 있니? 가자. 까불고 있어. 아, 고쉽다. 고쉽네요. 그런 거에 국간장 살짝 해서 간을 좀 지금 다 볶아져가지고.
한번 조금 잘라 먹어보고 어떻게 담가야 될지, 물에 담가야 될지 안 담가야 될지 조금만 잘라서 먹어보고. 오, 아삭아삭하네. 응? 이렇게 먹어보고. 맛있다. 어우, 참외 냄새 나네. 맛있는데? 와. 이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아, 저기 뭐야. 아, 제가 저기 뭐야. 처음 해봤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짜지가 않아가지고 이렇게 무치면 될 것 같아. 어우, 성공. 점점 두꺼워지네. 맛있어 보이죠? 핸드폰 가지러 왔어요. 핸드폰 놓고 가가지고 온 김에 커피 한잔 하고 가야지. 아, 왜 물 자꾸 끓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7,000원이에요?
5,000원, 7,000원.
어? 나 이거 5,000원 주고 샀는데?
좀 안 주고.
아, 이거 저기 뭐야. 장바구니로 딱이네. 아, 장바구니 안 가져와서 모르고. <laughs> 다들 이렇게 연탄을 때리시는구나. 아유.